할렐루야, 작은 예수교회 이영종 목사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잘들 지내셨습니까? 제가 기도함으로 영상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저희들 말씀을 또 나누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님 통하여 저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시고 저희들 영안이 열려서 주님의 저희를 향한 뜻을 보게 하시고 저희를 향한 개인적인 음성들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희 이영종 목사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은 창세기 33장 1절로 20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3장 1절로 20절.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에서가 눈을 들어 여인들과 자식들을 보고 묻되 너와 함께한 이들은 누구냐? 야곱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니이다. 그때 여종들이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레아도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그 후에 요셉이 라헬과 더불어 나와 절하니 에서가 또 이르되 내가 만난 이 모든 떼는 무슨 까닭이냐? 야곱이 이르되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 함이니이다. 에서가 이르되 내 동생아, 네게 있는 것이 족하니 내 소유는 내게 두라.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어 싸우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족하오니 청하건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하며 받으니라. 에서가 이르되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함께 동행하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하루만 지나치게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청하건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가소서. 나는 앞에 가는 가축과 자식들의 걸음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 나아가리이다. 에서가 이르되 내가 내 종 몇 사람을 네게 머물게 하리라. 야곱이 이르되 어찌하여 그리하리이까? 나로 내 주께 은혜를 얻게 하소서 하매 이날에 에서는 세일로 돌아가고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모르의 아들들의 손에서 100크시타에 샀으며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 로헤이 이스라엘이라고 불렀더라. 아멘. 성도 여러분, 또 지난주에 우리가 32장에 통해서 야곱의 그런 기도하는 모습, 특별히 야곱이 홀로 있을 때에 찾아오신 하나님을 경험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느 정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다 아는 것처럼 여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나타나는 모습들과 그런 역사하시는 것들이 다 각기 다른 것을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내가 신앙생활을 했다고 해서 하나님을 쉽게 이해하거나 또 자기의 생각으로 규정해서는 안 되는 줄 압니다. 야곱에게 찾아오신 이 밤에 찾아오신 하나님은 많은 신학자들이 다양한 해석을 하고 있을 정도로 우리에게 참 익숙하지 않은 그런 모습인 줄 압니다. 그러나 이제 이영중 목사는 여러 사람들의 주석을 근거로 하여서 또 제 나름대로 그런 추론들을 하여 봤습니다. 야곱이 힘들었을 때에 그가 정말 그 일생에 있어서 절체절명의 순간에 아무도 그를 도와줄 수 없었고 괴로워서 뒤로 물러갈까 하는 그런 도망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 가운데 또 그런 마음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냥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조용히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갑작스럽게 찾아와서 야곱을 툭 쳤습니다. 야곱의 깊은 본성 가운데에는 지는 것을 본인이 허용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본능적으로 일단 싸웁니다. 사람의 기질은 무방비 상태일 때 나오는 거예요. 아무리 자기가 자기를 의지를 누리려고 하고 아무리 자기를 가장하라고 해도 사람은 감정적으로 지치고 지칠 때, 또 육체가 약해졌을 때, 그리고 스트레스가 너무 쌓일 때에는 자기 안에 있는 기질이 그냥 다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곱을 툭 치셨을 때에 야곱은 그 안에 쌓여있던 그 본능적인 기질이 나와서 싸우기 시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각자는 여러 기질들이 있는 줄 압니다. 그런데 우리의 죄된 기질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남한테 지기 싫어하는 겁니다. 자존심, 또 이기심, 그리고 죽으면은 안 될 것 같은 그런 절박함들, 이런 그 죄의 본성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누군가 우리를 해치려 할 때에는 우리는 본능적으로 방어하려 하고 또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야곱이 밤새 싸웠는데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왜 하나님께서 야곱과 밤새 씨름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야곱 안에 있는 그가 자기의 인생을 자기 힘대로 살아야겠다고 하는 그 손을 자기 인생을 꽉 붙잡고 있는 그 손을, 힘을 빼도록 하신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씨름을 하시면서 야곱이 그 힘을 다 빼고 다 내려놓기를 원했는데도 야곱이 끝까지 안 내려놓는 거예요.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형과 싸웠고, 그 다음에 태어나올 때에도 형의 발꿈치를 잡고 나올 정도로 아주 움켜쥐는 데는 장사인 사람입니다. 죽을 것 같아도 결코 자기를 포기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허벅지를 살짝 손을 대셨을 때 그의 허벅지가 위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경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놓지 않고 하나님께 매달렸을 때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의 이름을 바꿔주셨습니다. 그래서 지난 설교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원하셨던 것은 무엇인가? 야곱은 외적인 환경이 변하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자기가 결코 놓지 않으려고 그의 일생 동안 붙들어 왔던 그 오른손, 붙들었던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런 것들을 자기가 먼저 변화될 것들을 하나님이 보여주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곱과 싸우러 오셨지만 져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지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씨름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자아가 너무 강할 때 하나님 그 자아에서 나오는 기도를 하나님은 듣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씨름하시면서 예, 그것 좀 내려놔라. 안 됩니다. 저는 이거 없으면 죽습니다. 예, 그것 좀 내려놔라.
내가 다른 길을 예배하는데 저는 싫습니다 하고 자기 자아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말씀과 엄청난 그런 씨름하는 그런 경험들을 우리는 또한 해야 될 줄로 압니다. 성도 여러분, 삶에서 정말 어려운 그런 내용들이 기도 제목도 있습니까? 어려운 상황에 붙으셨습니까? 야곱처럼 그거 이루어달라고 기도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내려놓는 그런 기도를 먼저 하셔야 될 줄로 압니다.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앞두셨을 때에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자신을 위한 기도를 하십니다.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예수님께서 3년 동안 공생애 생활하시면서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보신 적이 없는 그 예수님께서 자신을 위해서 기도를 하셨는데, 그러나 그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는 무엇입니까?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내려놓죠. 그 기도를 겟세마네 동산에서 밤 새벽에 밤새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 뜻에 굴복을 합니다. 야곱도 그가 밤새 기도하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굴복을 합니다. 그가 그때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했던 그 내용에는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만약에 에서가 자기를 죽인다면은 죽겠습니다. 또 에서가 혹시나 죽이지 않고 자기를 종으로 삼으면, 그래서 종으로 삼아서 그 원수를 갚는 것이 일어날 때 할지라도 내가 종으로 삼으면 또 종이 되겠다. 마치 에스더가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결심하고 하는 그 왕에게 나아갔던 것처럼 이제 야곱은 자기가 갖고 자기의 생각, 자기의 조건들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이제 섬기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변화를 받게 됩니다. 그런 마음의 변화를 받았을 때에 이제 그가 또 어떤 은혜를 경험합니까? 하나님을 보았는데 죽지 않는 거예요. 얼마나 지나놓고 보니까 큰 은혜인 걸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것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줬어요. 하나님, 죄 있는 인간을 하나님을 만나면 죽게 됐는데 야곱은 아주 하나님의 은혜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특별한 체험을 하였습니다.
야곱의 눈을 들어서 1절 보겠습니다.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가 밤새 씨름을 하고 땀으로 절고 머리는 헝클어지고 몸에는 먼지를 뒤집어 쓰고 그리고 쩔뚝거리면서 지팡이에 의지하여 이제 얍복강을 건넜습니다. 그런데 그가 눈을 들어서 보니 에서가 400명을 거느리고 오는 것을 이제 막 들었습니다. 이게 아침이겠죠. 아침에 얍복강을 건너자마자 에서를 맞닥뜨린 거예요. 그런 에서를 보고 이제 자식들을 여종의 자녀들, 그 다음에 레아의 자녀들, 그리고 라헬의 자녀들을 이렇게 순서대로 둡니다. 그리고 그 앞, 이제 에서 앞에 나가죠. 근데 3절을 보겠습니다. 자기는 그들 앞에 나아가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야곱이 이제 에서 앞에 나가서 몸을 7번 굽힙니다. 이것은 몸을 굽혔다고 해서 그냥 목례만 했다든지 이런 것이 아니고 땅에 완전히 몸을 대고 머리를 땅에 대고 무릎을 꿇고 절하는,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7번씩이나. 이 행위는 고대 근동의 종이 상전에게 하는 그런 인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성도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같은 쌍둥이인데요. 쌍둥이로 70년을 넘게 살아왔었는데, 그리고 그 70년 동안 서로 쌍둥이면서도 서로 경쟁하고 형에게 뭔가 이 경쟁, 그런 뭔가 얻어내려고 하고 그런 경쟁 관계에 있었던 그 사람, 그리고 이제는 원수지간이 되었던 그 사람에게 자기가 종이 되었다는 표시를 합니다. 이것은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그것은 얍복강에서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에서도 놀랬어요. 에서는 이제 그가 야곱을 죽이려고 그랬는데 야곱이 만약에 거드름을 걸며 무리를 끌고 왔다면 바로 죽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에서의 눈에 비친 야곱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초라하고 초췌하고 그 다음에 쩔뚝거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그의 야곱이 그 불편한 몸으로 자기 앞에 7번씩 절하는 모습을 볼 때 하나님께서 에서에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넣어주신 줄 압니다. 그 모습을 봤을 때에 4절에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울었다. 에서의 마음에도 그 동생 야곱에 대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과 용서하는 마음이 들었고, 야곱은 형에 대한 미안한 마음, 그래서 진정한 화해가 일어나는 것을 봅니다. 그러면서 야곱의 입에서 어떤 말이 나옵니까? 8절에 에서가 또 이르되 내가 만난 바 이 모든 떼는 무슨 까닭이냐? 야곱이 이르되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 함이니이다. 10절에 내가 형님이 눈앞에서 은혜를 입어 싸우면, 11절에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그가 은혜라는 표현을 쓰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자기 힘으로만 살아왔던 그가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겁니다. 성도 여러분, 에베소서 2장 8절 9절에 성경은 무엇을 말씀합니까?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는 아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 됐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의 인생 전체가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야곱이 그가 자기 힘으로 살아온 줄 알았지만 악착같이 살았는데, 그러나 얍복강에서 예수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이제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깨닫고 자신이 얼마나 미천한 존재인 것을 깨닫고 형 에서에게 종으로서 자신을 낮추는 것을 봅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그가 한때 예수님을 핍박하는 자였지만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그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을 뿐 아니라 성도 중에서 가장 작고 죄인 중에서 자기가 괴수다. 정말 자기는 죄인 중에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가 죄를 많이 져서 그럴까요? 그렇지가 않죠. 하나님의 그 은혜 앞에서 자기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게 된 겁니다. 이제 에서 앞에서 자신의 모습이 얼마나 죄된 자인가, 형을 힘들게 했던 그 자기의 죄된 모습 앞에 자기가 형을 주인으로 모시고자 하는 참으로 겸손된 마음을 갖게 된 거죠. 잠언 16장 7절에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능히 화목하게 하시니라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잠언 말씀대로 야곱의 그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위를 했을 때에 에서의 마음도 변화시켜 주셔서 화목하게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은혜를 주셔서 정말 그런 일생의 절대절명의 위기에서 벗어나고 이제 에서와 화해하고 이제 각자의 길을 가게 되는 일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17절부터 보면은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고, 그 다음에 19절에 보면 세겜에 이르러서 땅을 사고, 20절에 세겜에 단을 쌓고 이름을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부르더라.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 위기를 벗어나자 다시 옛날 본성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짓고 하나님을 위하여 하는 뭘 했다는 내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세겜에까지 갑니다. 거기서 제단을 쌓는데 제단 쌓는 이름이 뭡니까? 엘 엘로헤 이스라엘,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언뜻 보면은 어이구 제단을 쌓고 하나님 불렀으니까 믿음의 행위를 하고 하나님을 높인 거 아닌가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베델에 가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야곱은 베델보다는 세겜이 좋았던 겁니다. 뒤에 이제 나오겠지만, 그래서 이 엘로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 뭐 당연한 것 같지만 이것은 다시 우리식으로 표현한다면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러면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그러면서 자기 중심적으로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을 해석하고, 나의 하나님이라고 그랬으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갔어야 되는데 자기가 원하는 곳에 있으면서 하나님을 끌어다 붙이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야곱의 모습이 아닙니다. 저 이용종 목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 거기다가 하나님이 이루어주시게 갖다 붙이는 거예요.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하나님께서도 제가 예수님을 믿고 20년 동안 저를 참 많이 훈련시키셨습니다. 저는 저중심적으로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실 거다. 내가 평안히, 내 마음이 평안한 것은 하나님이 원하실 거다 생각하고 그게 하나님 뜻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왔던 거예요. 물론 부분적으로는 맞지만 그러나 그 근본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뭔지를 구하기보다는 아, 이건 하나님이 원하실 거야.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면서 저도 오랜 세월 살아왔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다 회개합니다. 야곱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길게 쓰신 것은 바로 그 야곱이 바로 우리 자신의 죄된 모습인 모습, 하나님을 극적으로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성경은 깨달으라고 기록한 줄 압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기 옛날 모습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봅니다. 베델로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베델 근처 세겜에 머물러서 그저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를 바라는 그런 야곱의 모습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직도 야곱은 성장해야 할 것들이 많이 있는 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마음 가운데 있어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수준에 가기보다는 이 정도면 됐을 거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는 저희들의 죄악된 모습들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100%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